안녕하세요, 갠지 프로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이 클럽 헤드가 어떠한 모양으로 올라가야 되는지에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. 보통 우리가 백스윙을 한다고 하면은 몸을 회전을 해야 되고 어깨 턴이 되는 거는 알겠는데 이 클럽 페이스는 어떻게 해야지 정확히 올라가는지에 대해서는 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은 이 클럽 페이스가 어떠한 모양으로 올라가야 우리가 좀 더 좋은 스윙을 할 수 있는지 바로 이해가 되시니까요. 오늘 영상 끝까지 저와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준비되셨으면 레슨 바로 들어가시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백스윙을 들 때 이 클럽 헤드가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좀 한번 들어가 보시자고요. 자, 제가 한번 어드레스 한번 잡아 볼게요. 자, 어드레스 서서 일단 어드레스 섰어요. 이 상태에서 이 takeaway가 이제 이 30cm 구간을 제가 얘기를 하는 건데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백스윙의 시작 동작이 좀 어느 정도 매끄럽게 올라가야 백스윙도 잘 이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takeaway를 할 때 이 클럽 헤드가 공을 좀 최대한 오래 보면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돼요. 자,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게 아닌 약간 좀 공을 오래 보면서 좀 닫아가는 느낌이 들겠죠? 네. 닫아가면은 뭐 이런 모양이 나오겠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팔로만 그냥 이렇게 닫아서 가시면은 이런 모양이 좀 많이 닫혀서 올라가게 되고요. 몸이 회전이 되면서 공을 오래 보면서 클럽면은 좀 약간 닫아가는 느낌 되면은 클럽 페이스가 우리 척추 각도랑 이 리딩 엣지가 일직선 되어 있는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완벽한 takeaway죠. 이 상태에서 또 여기서 우리가 손목을 돌린다면 또 열리니까 끝까지 이 클럽 헤드가 땅 지면을 보는 느낌, 땅 지면을, 그러니까 닫아가는 느낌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이 toe 부분이 이렇게 열려서 땅을 바라보는 느낌이 아닌 좀 더 이렇게 올라와 있는 느낌. 그러면은 우리가 백스윙 할 때 그런 얘기 수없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쟁반 느낌을 가져야 된다. 혹은 이 왼 손등이 좀 이렇게 좀 펴져야 된다는 얘기가 들었는데 그 뜻이 같은 의미예요. 이 클럽 페이스가 끝까지 닫아가면은 제 오른 손목 보이시죠? 바로 쟁반 모양이 나오고 여기서 헤드가 열린다면 쟁반이 안 나오겠죠. 예, 이런 느낌. 그리고 헤드가 닫혀 있으니까 손등도 약간 좀 이렇게 일직선 모양. 열리면은 여기 컵이 돼 있어요. 예, 꺾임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펴주는 거죠. 그러면은 헤드도 같이 닫아가니까. 예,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면은 클럽 헤드도 굉장히 좀 많이 무겁게 느껴지고요.
오히려 이렇게 열어가면은 헤드 무게가 전혀 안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뭐 레슨을 받으시면서 이 클럽 헤드 무게로 쳐야 된다는 뭐 얘기 좀 몇 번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 클럽 헤드를 정확하게 느끼기 위해서는 이 클럽 페이스를 닫아가야 느끼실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닫아가면은 우리가 임팩트 할 때 좀 더 공에다가 더 파워풀한 임팩트를 줄 수 있고, 무엇보다 좀 다운스윙을 이렇게 가볍게 팔로 이렇게 돌리면서 어떻게 공을 맞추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좀 더 팔의 회전을 억제를 시키면서 그대로 내려와 준다고만 하면은 클럽 페이스는 항상 일정하게 스퀘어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 이 상태에서 한번 공을 한번 쳐볼게요. 자, 어드레스를 해가지고 클럽 페이스 면이 공을 최대한 오래 보면서 끝까지 약간 좀 닫아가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치면은 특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확실히 좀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느낌 바로 받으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좀 더 좋은 감을 주기 위해서는 이제 이 클럽 뒷면 있죠. 이 뒷면이 좀 약간 좀 하늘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윙을 해도 좀 닫아가는 느낌을 확실히 받으실 수 있어요. 자, 뒷면이 천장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공 굉장히 똑바로 멋있게 나가네요. 네, 그래서 오늘 제가 레슨을 정리하자면은 이제 이 클럽 헤드 면이 takeaway를 할 때 공을 최대한 길게 봐야 된다는 것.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백스윙 또 끝까지 올라갔을 때 헤드면이 열리지 말고 끝까지 지면을 바라보면서 좀 닫아가는 느낌을 받아야 우리가 완벽한 백스윙 포지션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한번 시간 있을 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갠지 프로는 다음 레슨에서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